안녕하세요. 슬기롭닭 유튜브의 도시촌놈입니다. 미니메추리 수컷은 지금까지 암컷의 환심을 사기 위해 밀웜과 귀뚜라미를 사냥해서 모두 싹 다 가져다 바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저는 이런 수컷 녀석의 행동을 보고 과연 선물을 할 만한 다른 무언가를 미니메추리 하우스에 넣어 주었을 때 수컷이 암컷에게 그것을 선물을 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시작으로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썸네일에서 보셨듯이 오늘 녀석들에게 줄 선물은 밀렛으로 만든 꽃다발과 삶은 달걀 노른자로 만든 케이크인데요. 로맨틱한 선물하면 꽃다발과 케이크가 빠질 수 없기 때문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알게 된 건데 제가 쪼물딱거리면서 뭔가를 만드는 걸 좋아하고 꽤나 잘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먼저 분위기 있게 테이블을 깐 다음 꽃다발을 올려 놓았는데요. 역시나 용감무쌍한 수컷 녀석이 처음 보는 꽃다발에 먼저 관심을 보였는데, 아, 지금 제가 용감무쌍한 수컷이라고 말을 했는데 이렇게 부르게 된 골 때리는 이유를 잠시 뒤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 보는 밀렛이지만 수컷 녀석은 먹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부리로 쪼아 알곡을 빼내서 암컷들과 함께 나눠 먹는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 녀석들을 위해 만든 꽃다발에 이렇게 관심을 보여서 감동을 받을 찰나에 꽃다발에 암컷 녀석들의 관심이 시들해지자 수컷 녀석이 꽃다발을 냅다 패대기 칩니다. 아마도 암컷 녀석들의 환심을 사지 못한 꽃다발을 이쁜 쓰레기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녀석들에게 버려진 꽃다발을 꺼내고 회심의 일격으로 노른자 케이크를 넣어주었는데요. 수컷 녀석이 먼저 맛을 보더니 이번엔 암컷들의 환심을 사기에 적당한 선물이라고 생각을 했는지 한 움큼 물고 쫑쫑쫑 소리를 내며 암컷들을 유혹하더라고요. 열심히 만든 꽃다발이 아까워서 은근슬쩍 케이크 옆에 다시 올려두었는데 케이크를 먹는데 걸리적거렸는지 꽃다발을 다시 한번 거침없이 패대기 쳐버리는 수컷 녀석입니다. 가차없네요. 다양한 선물 공세로 암컷들의 환심을 충분히 샀다고 생각을 했는지 수컷은 은근슬쩍 암컷들의 곁으로 다가가 사랑을 나눕니다.
영상 앞부분에서 제가 수컷 녀석을 용감무쌍한 녀석이라고 말했는데 그렇게 부른 이유는 어느 때와 다름없이 녀석들의 똥오줌을 치워주기 위해 사육장을 청소하고 있었는데 자신의 영역 안으로 들어와 휘짓고 다니는 제 손이 암컷들을 위협하는 존재라고 생각을 했는지 수차례 공격을 하더라고요. 자신보다 훨씬 큰 저를 상대로 날개를 펼치고 암컷들을 보호하려는 녀석의 카리스마 있는 모습에 장갑을 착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작은 녀석이지만 암컷들 앞에선 용감무쌍한 한 마리의 호랑이가 되어버리는 녀석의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은 동시에 콘텐츠 소재가 떠올랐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수컷 녀석의 담력 테스트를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과연 수컷 녀석은 암컷들 앞에서 얼마나 용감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녀석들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뿅!